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주 좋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적 저그를 발견했다. 가뿐하게 박멸해주지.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병들은 저것들을 폭독충이라고 불러요. 내뱉는 산성액도 위협적이지만 저놈들 폭발하는 건 더 장난이 아니죠.
내 소명을 다하리라. 이 조각은 이제 안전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날 찾아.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 이 조각은 내 것이다.
알렉산더가 다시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날 찾아. 엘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망설여서는 안 돼. 델람의 영광을. 명예가 이끄는 방법을 찾으리라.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힘이 숫자 목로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명예가 이끄는 대로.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다시 내 전사들이 와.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알겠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지역에서 유물 수색에 집중하겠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충격을 받으리라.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내 소명을 다. 아, 도움이 될 것 같구나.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숫자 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식이 눈을 떴다.
계속 힘내십시오.
적 공격 모르나요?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못 보네요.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하지 않겠죠?
내 소명을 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럼 잘 지켜봐라.
에구나.
거긴 수학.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충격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간의 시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놀랄 것 없다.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방법을 찾으리라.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안 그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벼울지도 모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혼돈의 시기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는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아, 이런 구리구리스크라니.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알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망설여서는 안 된다. 시작. 명예만
이제 알렉산드라 내 명령을 따르라.
가져가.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차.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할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는
저건 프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구경만 하지 않겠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똑바로 차리세요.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동맹이 공격 모르나요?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저건 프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리 스크란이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즐길 준비가 되어.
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소명은 다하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충정을 아주
아, 이걸 못 보네요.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충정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날 찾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충정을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방법을 찾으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렉사, 제라툴이 못해 다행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생각할 시간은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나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필요 그냥 일시적인 거야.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구리구리스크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죠. 정신 똑바로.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저건 구리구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제재!